최근 기독일보에 이런 글이 올라왔었습니다. 브라질 법원 예수를 동성애자 묘사한 넷플릭스 코미디 영화 서비스 금지 명령이라는 제목의 기사입니다. 기사를 요약하자면 이렇습니다. 넷플릭스에서 서비스 중인 풍자 코미디 영화가 있는데 제목은 그리스도의 첫 번째 유혹이라는 영화입니다. 한 달 전인 이천십구 년 십이월 삼일에 서비스를 시작했고요. 내용은 대략 이렇습니다. 우선 내용의 배경은 예수님께서 광야에서 사십 일간 시험을 받으실 때를 배경으로 하고 있고요. 공간적 배경은 예수님의 집을 주로 공간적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어, 등장인물들은 예수님의 집에서 예수님의 서른 번째 생일을 맞이해서 파티를 준비하고 있었는데요. 광야에서 시험을 받으시던 예수님은 곧 집으로 돌아와 가족들의 환영을 받게 됩니다. 그가 데려온 이상한 친구도 한 명 있었는데요. 이름은 올랜도. 이래저래 조합해보면 예수의 동성연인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심지어 대사에는 동성 성관계를 암시하는 대사까지 있다고 하네요. 거기다가 자신이 하나님이라고 하는 이도 나오는데 예수는 그의 혼외자로 나옵니다. 또한 요셉은 멍청하고 무능한 사람으로, 마리아는 대마초를 흡연하는 사람으로 나온다고 하네요. 참 황당하죠? 이런 영화를 본 브라질의 개신교 또 가톨릭 신자들은 신성모독이라며 격한 반응을 보이기 시작했고 현지 가톨릭 단체에서 이 영화에 대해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결국 브라질 민사법원에서 판결이 났는데 브라질 국민 대부분이 크리스찬인 걸 고려할 때 이 영화의 서비스 금지가 전체 공공의 이익에 이롭기 때문에 해당 코미디 영화의 서비스를 금지할 것을 넷플릭스, 넷플릭스에 명령했다고 합니다. 넷플릭스가 전 세계적인 플랫폼인 걸 감안했을 때 브라질에서만 이슈가 되었을까 싶어서 이 기사를 보고 또 다른 기사를 찾아봤는데요. 잡지 보그코리아에도 이 컨텐츠에 대한 비판적 여론을 기사화했더라고요. 여기에는 이 영화의 감독인 프로다토스 폰토스의 발언이 언급되어 있었습니다. 발언을 읽어드리면 이 영화는 우리 사회의 다양한 문화적 테마에 대한 풍자로 예술적 자유와 유머를 지킨다는 데 가치가 있다. 표현의 자유는 민주주의 국가를 위한 필수 요소라고 믿는다. 라고 하셨네요. 우선 이 영화는 한국에서는 볼 수가 없습니다. 넷플릭스에서는 아직 올라와 있지 않고요. 유튜브에는 어, 짧은 트레일러만 올라와 있는 상태입니다. 어, 감독의 말을 십 분 이해합니다. 감독의 말처럼 저도 문화적 테마에 대한 풍자나 예술적 자유와 유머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그런 다양한 예술을 보고 자랐고 또 사회 풍자도 보고 경험했고요. 그러나 분명한 것은 표현의 자유가 타인에 대한 존중보다 우선되는지는 고려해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영화를 보면 예수님뿐만 아니라 요셉, 마리아, 동방박사, 심지어 하나님까지 유머라는 이름으로 비틀고 꼬았는데요. 감독의 등장인물에 대한 해석은 풍자를 넘어서서 타인에 대한 신앙의 원색적인 비난과 조롱으로밖에 볼 수가 없었습니다. 더구나 넷플릭스 같은 영향력이 큰 플랫폼에서 이런 컨텐츠가 나왔다는 건 넷플릭스가 이런 편협한 생각에 함께 하는 게 아닌가 싶네요. 감독이 말하는 민주주의 국가의 자유는 단순히 아무런 막힘 없이 뭐든 표현해도 좋다거나 내가 하고 싶다면 무엇이든 해도 좋다가 아니라는 걸 아실 겁니다. 자유에는 결과에 대한 책임과 상대에 대한 존중이 필요하다고 우리는 배웁니다. 자유와 권리만큼 상대에 대한 자유와 권리도 중요하다고요. 프루타도스 폰토스 감독은 이러한 진정한 자유와 존중에 대한 이해가 필요해 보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떻습니까? 오늘 언급된 기사는 하단의 링크로 연결해 놓겠습니다. 보시고 댓글로 오늘 영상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을 말해주세요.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기독일보 리포터 정희였습니다. 감사합니다.